또한 그들이 자존심 상하지 않도록 표정, 말투나 행동 하나하나에 각별히 신경 쓰면서 조심스럽게 다가갔다. 우리의 이런 배려 때문이었는지 얼마 지나지 않아 많은 여성들이 찾아왔다. 업소에서 부당하게 당했던 성착취와 인권 유린, 선불금 등의 문제를 그들은 이야기했다. 그들에게 어떻게 여기를 알고 오셨어요? 하면 전에 병원에서 봤잖아요. 보건소 의자에 앉아서 이야기했잖아요. 하거나 아는 언니가 여기 가면 해결될 거라고 해서 찾아왔다고 했다. 이렇게 우리와 만나고 인연을 맺은 언니들이 다른 인연을 또 연결시키면서 발길은 계속 이어지고 있다. 이 바닥에서도 아는 인맥은 무시하지 못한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진행을 맡게 된 이윤서.
정영숙입니다.
오늘은 부산 최대 성매매 집결지기도 한 여전히 존재하고 있는 완월동이라는 공간을 기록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본인 소개해 주시죠.
그 기록공동체 빨간집이라고 하는 곳에서 지금 기록활동가로 부산의 지역을 다 돌아다니면서 기록하고 있는 배정애라고 합니다.
그 완월동 여자들 책 구절을 낭독을 하셨는데 선택하게 된 어떤 이유가 있으신가요?
그 전에는 사실 완월동이라고 하면 그냥 폭력만이 존재하는 곳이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그 폭력이 어떻게 보면 눈에 보이는 어떤 신체적인 폭력일 수도 있고 언어적인 폭력일 수도 있는데 사실은 사람들은 그런 폭력에 의해서 한 사람이 내가 진짜 사람으로서 살아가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과 내가 단절되고 그리고 결국은 나와 단절됨으로써 뭐랄까 사람이 정말 사람이 되지 못하는 그런 환경에 처해진다라는 걸 이제 이 작업을 통해서 사실은 느끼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러면서 이 완월동 여자들을 읽게 되니까 그 전에 제가 알고 있던 완월동의 이미지와 조금 다르게 느껴졌고, 그래서 이제 정말 연결이라고 하는 이 키워드가 굉장히 중요하게 작동을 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그래서 이 연결이라는 부분이 제일 처음에 나오는 구절이었기 때문에 제가 소개를 해드리게 된 겁니다.
지금 현재 완월동에 대한 구술 작업을 계속 해오시고 있고요. 한 2년여 동안 당부기록집하고 사연기록집을 출간을 하셨거든요. 책을 편집하고 구술을 들으면서 느꼈던 그런 생각들, 이런 것들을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결국 이 기록이라는 것이 사람에 의해 또 사람을 위해 그리고 사람의 기록이다라는 것을 조금 느꼈어요. 이제 당연히 그 완월동이라고 하는 이 현장도 사람이 살고 있는 시시때때로 변하는 희로애락의 감정들이 솟구쳐 오르는 그런 곳이었다라는 점. 그러나 그곳은 이제 섬처럼 그곳에 사는 사람들에게 어떤 단절을 안겨줬던 곳이라는 점이 조금 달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단절로 말미암아 사람이 결국 사람으로 살지 못하게 하는 아픔이 100년간 지속된 곳이었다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요.
되게 시적인 표현이신데요.
다양한 댓글들이 있는데 그중에 조금 뭐 댓글 중에 기억에 남는 게 작가님, 그 선생님 있었으면 좀 읽어주시겠어요?
저는 이제 여러 가지 댓글들을 제게 주셔가지고 읽어봤는데 다른 부분에 대해서는 다 공감하는 부분이었는데 제가 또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어요. 이게 뭐냐면 이런 내용을 내 드라마로 만들면 재밌겠다고 생각했다. 로앤오더, 성범죄 전담반 이런 것처럼 만들어도 손색 없을 내용에다가 방심하면 한 번씩 급습하는 개그 코드도 참 매력적이다. 최근에 본 프로그램 중에 조용한 희망이라고 하는 실화를 바탕으로 한 드라마가 있어요. 이제 눈에 보이는 것은 결국 남편에 의한 어떤 이제 언어적이고 정서적인 폭력이지만 결국은 거기 주인공이 세상과 단절되어 가다가 다시 세상과 연결되어 가면서 자신이 오히려 그 연결의 다리가 되어주기도 하는 그런 역할로 성장해가는 모습을 다루었거든요. 이제 이 댓글을 보면서 아, 이 완월동 여자들도 하나의 스토리로서 아, 이렇게까지 사람이 살아갈 수 있구나라는 걸 또 느끼게 하는.
저도 이 댓글을 보면서 그냥 이 책 자체가 다 드라마로 갈 수도 있지만 다른 범죄와 함께 같이 좀 담아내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뒤에 보면 이게 나오잖아요. 급습하는 개그 코드가 참 매력적이다. 살짝 살짝 개그 코드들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그 코드를 읽는 재미가 상당히 재미있을 것이다. 그래서 숨은 그림 찾기처럼 한번 찾아보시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을 봅니다.
네, 이번 게스트는 배정애 작가님이셨고요. 이제 다음 게스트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은 당신에게 또 다른 당신이 건네는 말입니다. 당사자가 또 다른 당사자에게 건네는 부탁입니다. 우리의 당부가 또 다른 당부로 이어지는 이야기입니다. 동창들처럼 살았다면 나도 그렇게 살 수 있었을 텐데. 근데 내 의지였잖아. 무엇 때문에 누구 때문에 그렇게 된 것도 아니고 나 자신 때문에 그렇게 된 거 알아. 친구가 나를 배신했으니까 친구 때문이라고 원망한 시절도 있었지만 지금은 보고 싶어. 어떻게 살고 있는지 벌써 40년 가까이 됐잖아. 궁금하기도 하고. 비록 내가 이런 삶을 살고 있어도 원망하지 않고 나 자신 때문이라고 생각하려고 해. 두 번 다시 누구 때문이라고 하지 않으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어.
지금 제 옆에는 당부 기록집을 작업하셨던 고하나 선생님이 옆에 자리에 계시고요.
당부기록집 편집 작업을 같이 한 고하나라고 합니다.
그럼 당부 기록집 책에 대해서 좀 소개를 좀 해주세요.
당부기록집의 당부는 당사자와 부산 시민이 함께 만들어가는 프로젝트였습니다. 언니들의 인터뷰와 미술 작업을 함께 진행하면서 그 속에서 자신들의 이야기를 녹여내고 그 이야기를 기록한 책을 말합니다.
낭독을 하셨는데요. 그 문장을 선택하게 된 동기는 무엇일까요?
프롤로그에서 한 대목을 읽었었는데, 근데 그 부분이 이 책의 약간 진정성을 좀 알아주는 거, 나타내주는 것 같아가지고 그 부분을 읽었었는데, 이건 결국 그 안에 있는 그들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결국 사람과 관계를 하는 우리의 이야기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그리고 읽다 보면 당사자라는 말은 어느새 드러나지 않고 모두의 기억이 정리된 걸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꼭 읽고 넘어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그 구절을 읽었습니다. 네.
기록 작업을 하면서 느꼈던 점이 있으세요?
저 또한 좀 편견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언니들의 인터뷰를 읽기 전부터 불안하고 수축된 삶을 살 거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 안에서도 긍정적이고 좋은 기억이 늘 있었거든요. 언니들은 그 안에서도 계속 긍정적이고 내가 당당하게 살았던 삶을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걸 보니까 결국 자신을 잃지 않은 사람들만 이 기록을 남긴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저는 약간 기록 작업을 하면서 나를 잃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한데 그 잃지 않은 언니들의 이야기를 제가 편집을 한다는 게 좀 많이 존중받아야 되는 삶이 아닌가? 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네, 그럼 또 혹시 더 당부 기록지 관련해가지고 더 얘기하고 싶은 거 있으세요?
사실 당부라는 말이 사전적 의미가 있는데 그거는 단단히 부탁하다라는 말이라고 해요. 근데 당부 기록책의 당부는 당신에게 부탁하다라는 말로 전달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글이 당사자가 당신에게 단단히 부탁한다 그런 의미로 내포가 돼 있으니까 무엇을 부탁하는지 좀 아는 그런 생각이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사람, 단절, 연결 이 이야기들이 계속 나왔었거든요. 완월동은 사람이 살고 있는 곳이고 하지만 100년 동안 단절된 곳이었고 그렇지만 현재나 미래는 세상과 연결되어서 같이 나가야 된다는 의미로서 그렇게 읽혀졌거든요. 그분들이 살아온 삶에 대한 이야기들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서 저는 상당히 큰 의미가 있다.
이번에는 고하나 선생님하고 저희가 자리를 같이 했고요. 이제 다음 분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시각. 저희가 같이 많이 사건을 같이 했던 경찰분이 있었어요. 기동수사대에. 남자분이었는데 그분이 한번 저희 상담소에 왔다가 같이 완월동을 이렇게 지나가는데 우리는 완월동 가면 되게 막 슬프고 그렇잖아요? 어딜 봐야 될지 모르겠고 안쓰럽고 여성들의 그런 상황이. 근데 그 형사는 와, 여기 너무 으리으리하다면서 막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남자들의 시각은 되게 많이 다르구나. 그런 걸 느꼈다는 생각이 나요. 우리랑 같이 협조하는 경찰인데도 저런 시각이구나.
사연 기록집을 같이 참여하셨던 김영미 씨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그 완월동의 사연기록집을 편집 디자인했고요. 예, 완월동의 사연기록집은 사람들과 연대하여 만들어가는 성착취 타파 프로젝트입니다. 책을 만드신 분들 완월동 주민과 활동가들, 그리고 지역의 작가, 그리고 사진을 이제 찍어주신 분들이 다 들어가 있고요.
인상 깊었던 거를 이제 얘기하셨잖아요.
그 부분을 얘기하신 계기가 뭔가요?
제 입장에서는 이 문구가 너무 이렇게 와닿았거든요. 거기서 직접 살고 있고 활동하고 그곳을 잘 살리기 위해서 하는 사람들과 대비되게, 심지어 거기서 이제 지역 치안을 유지하는 경찰임에도 불구하고 지역에 대해서 아주 유휴의 공간으로 보는 아주 다른 시각? 그것을 정말 극명하게 보여주는 제 인터뷰 글이어서 그거를 보게 됐습니다.
이 글을 통해서나 아니면 시민들에게 완월동이 어떻게 다가갈 것 같은지 느낌이 있었어요?
저희 모친이 사실은 그 책을 막 끝까지 읽으시는 분이 아닌데 이 책은 며칠 동안 침대 머리맡에 두고 끝까지 다 읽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완월동 거기 가면 여자들 붙잡혀 가면 인생 끝난다더라 뭐 이런 이렇게 소문으로만 들었던 얘기를 실제로 거기 계신 주민들과 활동가들 얘기를 쭉 읽으시면서 끝까지 알고 싶고 알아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걸 어머니한테 보고 알게 됐어요.
그래서 아까 이제 그 모친이 말씀해 주신 것 중에서 보면 뭐 여성들이 그거 가면 인생 끝난다더라. 그래서 이게 정말 남의 문제로 봐왔다. 아까 그 인생 끝나지 않도록 우리가 행동해야 되지 않을까, 나서야 되지 않을까.
전 또 다른 생각이 성구매자들에게는 완전 유희의 공간? 즐기는 공간? 이렇게 완전 대비되게 기억된다는 것 자체가 사람의 인권을 돈을 주고 사고 팔고 하는 그런 행위들에 대해서 너무 이중적인 거죠.
어떻게 보면 그 단절의 틈을 연결하기 위해서 여기 세 분과 그다음에 정경숙 씨, 그다음에 저, 그리고 성매매 관련 활동을 하고 반대 활동을 하고 있는 모든 활동가들. 근데 지금 보면 정말 많이 변했다는 생각도 들고 이게 잘못됐다는 걸 너무 잘 알고 계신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이 자리가 너무 뜻깊었고요. 그리고 같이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리고 이렇게 동지, 연대할 수 있는 분들이 많다는 게 너무 좋았습니다.
이런 책들이 사실은 이렇게 시발점이 되는 거고, 그래서 계속 기록을 남기는 거, 이게 되게 중요한 의미가 아닐까, 이런 생각들을 해봐요. 그리고
네, 이 책은 지금 저게 발간되지 않은 책이어가지고 발간할 생각은 있습니다. 그래서 발간하게 되면 아마 서점에서 만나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오늘 함께해 주신 김영미 대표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성매매 처벌법 개정 하자!